안녕하세요. 온체인 데이터 분석에 대해 발표를 맡은 블파스 13기 최현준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저는 첫 발표인 만큼 on-chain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들으실 수 있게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목차입니다. 먼저 on-chain 데이터가 무엇인지 가볍게 설명드린 후 주로 사용하는 on-chain 지표들에 대해 가볍게 설명드린 다음에 on-chain 분석 tool, 그중에 유명한 이더스캔과 디파이라마, 그리고 준 애널리틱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이 on-chain 분석 tool들을 이용해서 어떤 분석을 할 수 있는지 가볍게 예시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준비해 보았는데 이 wash trading이라고 하는 그 자전 거래를 탐지하는 방법, 그리고 그 외에도 많은 분들이 어떻게 보면 관심이 있으실 만한 이 whale address analysis 쪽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 이후에는 Q&A 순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on-chain 데이터입니다. 이 on-chain 데이터란 직관적으로 블록체인 내에 있는 일반인들이 열람할 수 있는 블록체인 시스템상에 있는 모든 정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의미상 그렇게 의미를 하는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흔히 말하는 on-chain 데이터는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 좌측과 같이 이더리움 transaction 정보, 이제 address나 date value, 뭐 가스비 이런 등의 정보가 있으면 이런 transaction들을 종합해가지고 이 우측과 같은 이 특정 기간 동안의 transaction 볼륨이라든가 아니면 실제 유저 수라든가 아니면 transaction의 수 또는 이제 가스 비용 등과 같은 가공된 정보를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데이터 분석에 사용하는 on-chain 데이터라고 하면은 우측과 같이 가공된 정보를 의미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이런 우측과 같은 정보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대표적인 지표 중에 TVL이 있습니다. TVL은 Total Value Locked의 약자로 DeFi 프로젝트 등 블록체인 smart contract에 예치되어 있는 lock-up된 총 자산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DeFi 내에 이 체인 안에 얼마나 많은 돈이 예치되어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 DeFi 프로젝트의 자산을 예치하는 이유는 대표적인 예시로 유니스왑 같은 경우에 예치된 토큰 pair의 거래 수수료의 일부를 자신이 그 전체 예치양의 자신의 자산만큼의 비율만큼 보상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보상을 위해서 자산을 예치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러한 TVL 같은 경우는 자산 가치와의 연관성이 굉장히 큰 편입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사람들이 이 토큰에 대한 거래 수수료 보상을 목적으로 예치를 하는 것인데 이것이 저희가 원화를 은행에 예금하는 것과는 다르게 이 토큰이라는 것은 아무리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라고 하더라도 시기에 따라서 굉장히 큰 가격 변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굉장히 하락세일 때는 이 수수료 보상보다도 자신의 원래 예치한 자산에 대한 토큰 가격 방어를 위해서 가격이 하락세일 때는 TVL 또한 많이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많이 보는 지표 중 하나는 transaction의 수입니다. 그래서 특정 기간 동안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발생하는 transaction의 총 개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네트워크의 활성도를 나타내는 가장 대표적인 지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체인에 따라서 토큰 가격과 좀 상관관계가 적기도 한데 특정 토큰의 같은 특정 체인은 굉장히 가격과 높은 상관관계를 가지며 상관관계가 약하더라도 이 네트워크 활성도의 상승은 곧 이 토큰 프로젝트에 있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 또 다른 지표로 보는 게 액티브 유저입니다. 그래서 특정 체인이나 프로젝트를 이용하는 실제 유저 수를 의미하는데요. Transaction 수의 경우 소수의 유저가 여러 번 중복하여 발생시킬 수 있으나 액티브 유저 같은 지표는 이 transaction에 기록된 지갑 주소인데 그 지갑 주소를 중복값을 제거한 지갑 주소의 수가 곧 액티브 유저의 수로 판단됩니다. 그래서 네트워크의 활성도를 볼 때 transaction보다 이 실제 유저 수를 좀 더 중요시하는 분석 또한 있습니다. 단 이제 블록체인 지갑의 특성상 개인이 여러 개의 지갑을 만들 수 있는 만큼 이 실제 액티브 유저 수가 곧 진짜 유저 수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며 이더리움과 같이 큰 프로젝트에 있어서는 이런 문제가 적지만 굉장히 작은 프로젝트에 있어서 유저 수가 올라간다고 해서 그것이 실제 유저의 증가로 보기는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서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on-chain 지표로는 사실 이거 말고도 뭔가 transaction 볼륨이라든가 가스 비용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많지만 가볍게 이 정도를 설명드린 후에 그 다음에 on-chain 분석 툴들에 대해 좀 가볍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것 중 하나가 이더스캔입니다. 이더스캔은 이제 이더리움 내에서 발생되는 모든 transaction과 지갑 주소에 대해서 조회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스캔 외에도 이 체인별로 뭐 아비트럼이면 아비스캔이나 그 외 다양한 체인마다 유사한 스캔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제 이더리움 체인이 아니더라도 그 사이트에서 각각의 체인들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추후에 그 웹사이트에 대해서 통해서 좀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 따로 소개해드릴 만한 툴이 디파이 라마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서는 그 체인에 따라서 on-chain 지표들을 제공하면서 이를 체인 간 비교를 해볼 수도 있는 사이트입니다. 이 부분 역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개인이 좀 더 디테일하게 기간과 조건을 설정해서 분석할 수 있는 tool은 Dune Analytics라는 사이트입니다. 이 Dune Analytics에서는 Dune 내에서 가공한 테이블들을 다양하게 제공을 해주는데 본인이 query문을 사용할 수 있다면 그 테이블들을 호출해서 본인이 조건문을 작성하여서 본인이 원하는 on-chain 분석 결과들을 query문 결과로 뽑아볼 수도 있고 그를 통해서 시각화 또한 진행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query문을 못 다룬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제공하는 타 유저들이 만들어 놓은 대시보드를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자신이 관심 있는 프로젝트나 이 분야에 대해서 많은 insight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사이트를 통해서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보이시나요?
네, 잘 보입니다.
네. 그래서 DeFi Llama부터 설명드리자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각각의 체인별로 말씀드린 on-chain 지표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뭐 TVL과 예를 들어 이더리움 price를 이런 식으로 같이 확인해 볼 수가 있으며 그리고 이제 뭐 TVL이 아니라 뭐 user 또는 transaction 수와 이렇게 같이 확인해 볼 수 있는 시각화를 정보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Compare Chains라는 다양한 기능들이 존재해서 원하는 체인들 간의 on-chain 지표 분석 또한 이런 식으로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DeFi Llama라는 사이트는 DeFi에 대한 정보뿐만 아니라 각종 on-chain 지표라든가 그 외에도 다양한 insight를 제공하는 사이트인 만큼 참고하기 굉장히 유용한 사이트입니다. 네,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게 이제 이더스캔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이더스캔은 이더리움에서 발생하는 transaction과 지갑 주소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contract address 주소나 뭐 NFT에 대한 contract 주소 등등 이 contract address에 대해 판단하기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제가 원하는 어떤 토큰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한다면은 그 토큰의 심볼을 검색한 다음에 이 특정 토큰에 있어서 holder가 어떻게 분포했는지 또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토큰을 보유하고 있는 상위 holder를 이렇게 확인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 특정 holder를 기준으로 이 메티스라는 토큰의 transaction 또한 조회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hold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번의 기록밖에 존재하지 않는데, 그리고 이 사람의 주소를 클릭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이 사람이 보유 중인 토큰 holdings를 통해서 어떤 토큰들을 보유하고 있는지 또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추후에 이 Whale Address Analysis 쪽에서 한 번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Dune Analytics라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대시보드들을 이 wizard라고 부르는 on-chain 데이터 분석가들이 각각 대시보드를 만들어서 제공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개인이 확인하는 것만으로 도움이 되고, 그리고 본인이 계정을 만들어서 이제 query문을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Dune에서 제공하는 테이블들을 활용해서 본인이 예를 들어 뭐 이더리움의 transaction 목록을 좀 보고 싶다고 한다면은 이런 식으로 query문을 작성해서 원하는 transaction 정보를 뽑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건문을 달아가지고 뭐 이제 카운트문을 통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transaction의 수라든가 active user 수 등 또한 특정 기간에 본인이 조건문을 설정해서 뽑을 수 있다는 장점이 이 Dune Analytics에는 있습니다. 그럼 다시 PPT 공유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on-chain 지표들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것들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은 아무래도 이 토큰에 대한 valuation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프로젝트에 투자하기 전에 해당 프로젝트의 가치를 평가하는데 이런 on-chain 지표들이 많이 활용될 수 있습니다. 특히 P2E나 Move to Earn, STEPN과 같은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이 유저 수가 이 참여하는 NFT 가격 또는 토큰 가격에 굉장히 중요한 연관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특정 on-chain 지표의 급등은 당연히 그 프로젝트의 가치 상승 가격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반대로 이 tokenomics상 토큰의 개수는 한정되어 있는데 이 사용자가 늘어남에 따라 매도 압력이 발생할 경우 지나친 사용자의 증가는 곧 프로젝트 토큰 가격 하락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on-chain 지표를 활용한다면 이 프로젝트 valuation에 활용하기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래서 PPT에는 다루지 않았는데 이 프로젝트 valuation 외에도 이 암호화폐 시장의 현재 시장 평가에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토큰을 거래할 때 주로 보는 것 중 하나가 거래량이 될 수 있는데 이 중앙화 거래소에서는 이 거래량의 신뢰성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논란이 많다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이 수수료가 비싼 뭐 DEX에서 일어나는 trading volume을 on-chain 데이터를 활용하면 조회해 볼 수가 있고 그런 곳에서 발생하는 이 transaction 양이 증가한다면 좀 더 그런 봇의 영향이 적은 순수한 trading 양의 증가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 온체인 데이터 분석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것 중 하나는 이 wash trading이라는 거를 detecting하는 겁니다. Wash trading이라고 하면은 한국어로 자전거래라고 하는데 이것이 개인 혹은 집단이 시장가보다 높은 가격으로 거래해서 시세보다 높은 매매가를 형성한 다음에 이득을 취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그림으로 설명드리자면은 이 파란색이 일반 트레이더고 빨간색이 wash trading을 하려는 그런 악성 트레이더라고 했을 때 이 NFT 컬렉션 A가 1 이더리움에 거래되는 상황에서 이 wash trader들은 이 프로젝트를 2.5 이더리움의 거래 기록을 지속적으로 발생시킵니다. 뭐 예를 들어 개인이 될 수도 있고 집단이 될 수도 있어서 뭐 두 개 내지는 여러 개의 지갑 주소를 반복적으로 활용해서 그 거래 수수료만 지불하면서 지속적으로 이 거래 기록을 발생시킨 다음에 이 거래 기록을 기반으로 노멀 트레이더에게 기존에 있는 시장 가격보다 훨씬 높은 가격에 그 NFT 컬렉션을 판매하면서 이득을 취하는 행위를 wash trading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의 문제점은 자전거래 결과로 시세보다 높은 가격에 구매한 구매자가 실제 시세와의 차익만큼 금전적인 손해를 입게 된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NFT에서 자주 발생하는 이유가 이제 P2P 거래의 특성을 가지는 만큼 한 번 한 번의 거래 기록이 가격 형성 영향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런 환경에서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wash trading의 경우 블록체인 지갑 주소의 특성상 개인이 정말 여러 개의 지갑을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그런 금전적인 이득을 보기 위한 예시뿐만 아니라 NFT marketplace에서의 홍보 이벤트 또는 특정 airdrop 이벤트 등을 통해서 특정 NFT를 일정 이상 거래하면은 그 사람에게 어떤 NFT를 지급한다, 뭐 이런 이벤트가 있을 경우에 그 거래 달성을 위한 개인들이 이런 자전거래를 많이 활용하기도 하기 때문에 이 wash trading은 굉장히 NFT 시장에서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좀 detecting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같은 프로젝트 내에 다른 컬렉션과 가격을 비교해보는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근데 이러한 방법은 NFT는 주로 희귀도에 따라서 가치가 상이하기 때문에 이런 방법만으로는 다소 한계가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NFT를 자전거래를 하는 경우에는 반복적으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이제 뭐 하나의 지갑 주소로 같은 컬렉션을 뭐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는 등의 on-chain transaction 상의 흔적이 남게 되는데, 이를 기반으로 이 on-chain 분석을 하면은 자전거래를 탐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소개해드린 듄에서는 이런 자전거래 여부를 판별을 위한 테이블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nft.washtrades라는 테이블이 있는데 이 테이블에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 보시면 칼럼에 다섯 가지 필터가 있습니다. 필터 1은 same buyer seller, 필터 2는 back and forth trade, 필터 3는 bought or sold, 뭐 특정 개수 이상 구매하거나 판매한 기록, 그리고 first funded by same wallet, 그리고 필터 5번은 flash loan 사용 여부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중에 하나라도 이 true가 걸리는 경우에 맨 마지막 칼럼인 is wash trade에 true가 기록되게 됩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 이 NFT 거래는 자전거래가 맞다 또는 자전거래가 의심된다 라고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의 필터를 하나하나 설명드리자면은 1번은 구매자와 판매자가 같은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transaction 같은 경우에는 그 보내는 지갑 주소에 대한 별도의 제약이 없는 만큼 자신의 지갑 주소로 그대로 작성해가지고 보낸 경우인데 구매자와 판매자가 같은 경우에 필터 1번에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필터 2번 같은 경우에는 같은 지갑 주소의 거래자가 특정 컬렉션 A를 나란히 주고받았을 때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A와 B가 한번 거래하고 다시 A와 B가 거래한다면 그거는 필터 2번에 걸리게 됩니다. 3번 같은 경우는 하나의 지갑에 이 NFT 같은 컬렉션이 특정 n번 이상 오갔을 때, 여기서는 3개가 기준인 것으로 보여지는데 몇 번 이상 오갔을 때 이것은 NFT 자전거래에 흔적이 있다라고 생각해서 필터링 됩니다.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지갑 주소들이 있는데 그 지갑 주소들의 거래에 사용되는 자금이 맨 처음에 하나의 지갑 주소로부터 왔을 경우에 그 경우 또한 그 지갑 주소는 여러 개지만 그것이 결국 개인 또는 집단의 지갑들이라고 판단을 해서 필터 4번에 걸리게 됩니다. 필터 5번은 이 flash loan을 사용했냐 여부인데 일반적으로 이 flash loan이라는 게 같은 transaction 내에 단기간에 빌려가지고 담보 없이 이자만 지불하고 갚는 것인데 이런 정상적인 방법의 NFT 구매가 아닌 만큼 이런 flash loan을 사용을 해서 NFT를 거래한다면 이것은 NFT를 소유하는 목적이 아니라 일종의 거래 기록을 남기는 것이 목적이다 라고 생각해서 필터 5번에 걸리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조건문이 있어서 이제 이를 활용해 가지고 실제 어떤 것을 할 수 있냐면 이 하루 동안에 자전거래가 얼마나 발생했고 그리고 그것에 대한 볼륨이 어느 정도인지 이 준에서는 이렇게 query를 짜가지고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표를 준비함에 있어서 query문에 대해서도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까 했는데 이런 부분까지 하면은 너무 좀 발표가 복잡해질 것 같아서 간단하게만 설명드리자면은 이제 amount USD라는 그 거래액을 그 US 달러로 표현을 한 것인데 그것을 전부 더해줘가지고 이제 wash trading의 양을 계산합니다. 그래서 from nft.trades라고 이제 NFT에 대한 모든 거래 기록이 포함된 테이블이 있는데 그 테이블에서 아까 말씀드린 이제 is wash trade가 true인 그런 hash 값들만 찾아서 그 hash 값에 해당하는 그 거래 정보들만 추출해서 이 amount USD를 합한 것이 이 조건문입니다. 그래서 이 where절 다음에 뭐 block time에 하나 더 조건을 걸긴 했는데 이것은 그 현재 시간으로부터 하루를 마이너스한 그 block time 이후에 거래건만 조건문을 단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 외에도 이제 일간 자전거래가 가장 빈번한 프로젝트 또한 조회할 수가 있는데 앞서서 그런 볼륨 대신에 컬렉션의 이름을 조회하고 그걸 기반으로 이제 그룹화함으로써 어떤 컬렉션 등에서 오늘 하루 동안 wash trading이 있었는지 또한 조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신이 거래하기 위한 컬렉션이 있다면 그런 컬렉션을 조건문으로 넣으면은 그 컬렉션에서 얼마나 wash trading가 있고 그 볼륨 어떻게 되는지 또한 준에서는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은 온체인 데이터 분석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것 중에 고래 지갑 분석 예시를 또 다뤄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고래 지갑 분석은 정보나 자본을 기반으로 높은 수익률을 내는 소위 고래 지갑 분석을 통해서 지갑 속의 포트폴리오를 파악하고 그 잠재 가치가 높은 프로젝트를 발굴하는 것에 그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스캔을 활용하면 이더리움 블록체인 상에서의 아까 말씀드렸던 뭐 주소나 transaction 등을 파악할 수가 있는데 이를 통해서 좀 더 고래 지갑 분석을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상에서는 이 contract 주소와 일반 주소에 대한 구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contract 주소를 그 탐색의 대상으로 삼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transaction들을 따라가다 보면 거래소로 보내지는 토큰들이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은 일반적으로 매도라고 생각하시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고래 지갑을 참고하는 사람들을 속이기 위해서 보내지는 토큰들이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은 좀 필터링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특정 프로젝트에 대한 토큰을 고래 지갑에 보내놓으면은 그것을 개인이 아, 이 고래가 이런 것들을 매집했구나라는 신호로 받아들이고 이런 것들을 매수하다가 뭐 손해를 보는 경우인데 뭐 너무 작은 시총의 코인의 경우에 이런 거는 의심해 보아야 하며, 그리고 transaction을 확인하고 실제 자산의 거래가 이루어진 것인지 아니면은 일방적으로 토큰이 보내진 것인지 등을 확인함으로써 이런 것들을 좀 필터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기본적인 순서는 참고할 지갑을 탐색하는 것인데 관심 있는 프로젝트의 상위 홀더 지갑을 탐색하는 것이 가장 좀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여기서 관심 있는 프로젝트라고 한다면 뭐 이더리움 같은 굉장히 큰 프로젝트가 아닌 자신이 굉장히 알고 있는, 관심 두고 있는 가치 대비 저평가된 그런 토큰이 있다고 한다면 그런 토큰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그런 다른 고래 지갑 속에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을 채택합니다. 그래서 holders를 기준으로 이제 정렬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 걸 기준으로 상위 지갑부터 탐색하는 것이 가장 brute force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런 방법이 아니라면 Dune을 이용해서도 쉽게 필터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프로젝트에서 수익을 냈던 지갑을 필터링할 수가 있는데 이 query문은 제가 그냥 대표적인 예시로 시바이누라는 토큰이 약 2021년 10월 초쯤에 급등을 했었는데, 그러면 그 급등일을 기준으로 약 6개월 사이 동안 여기서 token bought amount가 뭐 이제 조건문을 달아놓은 거는 한 번에 그 당시 가격으로 한 2천만 원 정도의 토큰을 한 번에 전송한 그런 계좌만 저는 고래 계좌로 판단을 해서 이렇게 조건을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조건 같은 경우는 개인이 어느 정도 설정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그때 시바이누를 구입을 한 후에 그리고 이 급등 후 2021년 10월 12일 이후에 매도한 사람의 지갑을 정렬한 것입니다. 그래서 약 38개의 지갑이 정렬되는데 실제로는 이 10월 12일 이후가 아니라 지금은 조건문이 잘렸는데 제가 10월 12일부터 한 두 달, 약 12월 초까지로 기간을 설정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로 설정한 이유는 어느 정도 가격이 떨어지기 전에 판매를 해야 유의미하게 수익을 본 지갑이라고 판단해서 이렇게 조건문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건문을 통해서 실제 수익을 본 지갑들을 탐색한다면은 어느 정도 그 지갑 주소 트래킹에 인사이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바이누를 선택한 이유는 하나의 예시일 뿐이며 본인이 원하는 토큰 심볼을 입력하여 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기간과 본인이 원하는 그런 볼륨을 기준으로 지갑을 필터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확인할 것은 이 지갑 주소 분석의 대상이 되는 지갑들을 선택했으면 그 지갑들이 어떤 토큰들을 보유하고 있는지를 token holdings에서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이 지갑 같은 경우에는 약 32개의 자산군들을 가지고 있고 약 75,000불 정도의 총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개인마다 이 고래 지갑을 많이 들여다보면서 노하우가 다들 다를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다양한 토큰 군들을 가지고 있을수록 참고하기 좋은 지갑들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분석을 하다가 지갑이 정말 하나의 토큰 또는 한두 개의 토큰만 보유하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은 고래가 차익을 얻기 위해 실제 활동하는 어드레스가 아니라 뭐 다른 목적을 위해서 임시로 토큰을 보내놓은 다른 목적이 있는 지갑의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그 후에 한 일은 어느 정도 토큰 보유 정도가 자신의 기준에 통과된다면 그 후에 하는 것들은 과거 토큰 홀딩 비율을 분석하여서 이 고래가 정말 수익이 괜찮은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analytics 기능을 활용하면 특정 토큰을 이 시기별로 어떻게 홀딩했고 언제 처분했는지 등을 가볍게 볼 수가 있는데, 이를 실제 토큰 가격 차트와 비교를 하면서 이 사람이 실제 언제 매수를 했고, 그러니까 뭐 고점이 되기 전에 매수를 했고, 그리고 어느 시기 정도에 팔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수익률까지는 계산하지 않고 실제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수익을 확보했는지, 이 사람의 승률이 어떻게 되는지 정도만 확인합니다. 그 이유는 고래 지갑 분석의 목적은 수익률 좋은 고래 포트폴리오를 있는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급등 전에 들어갔던 그런 고래 포트폴리오를 찾아서 그 고래들이 담고 있는 포트폴리오, 그 고래가 관심이 있는 그런 토큰들을 본인이 알고 그 토큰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수익성이 괜찮은 지갑이다라는 신뢰가 생긴다면 그 지갑이 많은 수를 홀딩하고 있는 토큰이나 최근에 비중을 높인 토큰들에 대해서 본인이 분석을 이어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 토큰에 대한 valuation은 개인에 따라 많이 다를 수가 있는데 공통적으로 고래 지갑 분석 또는 프로젝트 분석에서 참고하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토큰의 총 시총을 많이 판단을 합니다. 토큰의 시총이 높으면은 안정성이 높지만 이 고래 지갑의 목적은 말씀드렸다시피 새로운 굉장히 알려지지 않은 토큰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는 것이고, 그런 토큰을 구매했을 때 어느 정도 큰 수익을 얻기 위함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토큰의 시총이 낮은 것을 선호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토큰의 on-chain 지표들 또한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토큰의 투자사, 괜찮은 backer나 아니면 VC들이 붙어 있는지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뭐 이제 경쟁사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 토큰의 테마 또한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이런 토큰의 on-chain 지표상의 그런 value도 중요하지만 이 토큰의 자금이 몰려야 수익이 오는데 이것이 특정 테마를 탔을 때 충분한 자금이 몰릴 수 있는 테마인지를 많이 확인을 합니다. 그 외로는 홈페이지나 디스코드, 트위터 등을 확인하는데 이 부분을 넣은 이유는 그런 분석 글들에서 토큰의 가격 상승은 이런 on-chain valuation도 중요하지만 이것에 따른 그런 홍보 또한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디스코나 트위터 등을 통해서 만약에 특정 유명한 인플루언서와 이 제휴를 한다든지 코인 유튜버와 제휴를 한다든지 뭐 그런 소식이 있을 때는 어느 정도 긍정적 신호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또는 그런 트위터 팔로워 중에 어느 정도 믿을 만한 사람이 있는지 이런 것 등을 많이 고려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상으로 on-chain 데이터를 좀 다루고, 그리고 on-chain 데이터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들의 툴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 뭐 자전거래 탐지라든가, 그리고 고래 지갑 분석 등에 대해서 가볍게 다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어서 Q&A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